안녕하십니까, 순땅티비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동전은 천구백칠십삼 년도 백 원짜리 일반적인 사용제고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많이 갖고 있는데요. 홀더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. 그만큼 이 가치가 어, 높진 않습니다. 발행량이 팔천만 개고요. 꽤나 많은 동전이지만 구주화기 때문에 어, 지금 소장을 하고 있는 거죠. 구주화는 이제 가져가야 될 동전 중에 하나고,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발행량이 많은 거는 굳이 제가 이제 분양을 받거나 할 필요 없이 뒤집기를 통해서 얻어가시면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집 가치는 있지만 우리가 이제 분양을 하기에는 호가가 너무, 호가가 형성되어 있는 게 정확하게 형성되어 있지가 않아요. 막 이백 원 아래로 백오십 원 정도에 아마 분양을 하게 될 것 같은데, 이것마저도 정확한 가격이 아닙니다. 이건 호가고요. 거의 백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반적인 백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를 좀 많이 몇백 개를 분양을 한다 그러면 조금의 프리미엄을 붙여서 오십 원 정도 프리미엄을 붙여서 어, 분양을 할 수 있겠지만, 요걸 뭐 한두 개 판다든지 뭐 이거 뭐 이 정도의 물, 물량을 갖다가 분양을 하게 되면 아마 프리미엄을 붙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 다에다가 뭐 오백 원 정도 프리미엄을 붙인다든지 뭐 배송비만 받고 한다든지 뭐 이런 거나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거의 이게 뭐 이거로 뭐 이백, 이백 원, 백오십 원 다 해주진 않을 겁니다. 그 정도로 이게 잘 나와요. 이것도 제가 이제 쉽게 얻은 동전이고요. 이걸 뭐 많은 뒤집기를 통해서 한 건 아니에요. 몇 자루만 뒤집어도 이 정도의 어, 칠십삼 년도 동전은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아주 귀한 동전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이 구주화들, 앞으로 이제 구주화가 많이 없잖아요. 이 구주화는 이제 점점 점점 모든 사람들이 소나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 이제 수집가의 손에 들어가면 이게 아무리 귀하지 않더라도 다시 나오는 일은 거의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오백 원짜리와 다르게 요 다섯 개가 오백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다 합쳐도, 이게 다 합쳐도 이게 만 원이 안 나올 겁니다. 그럼 만 원 정도는 이제 우리가 투자하는 거에 특이사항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수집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백 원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집하기 용이하기 때문에 아마 구주화를 구하기는 점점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. 그래서 뒤집기를 통해서만 얻기를 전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분양을 받는 거는 어, 칠십 년도라든지 구십팔 년도, 칠십일 년도까지 분양을 받아서 수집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어, 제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